안녕하세요. 몬스터매스 챌린지 규칙 퍼즐 챕터 칠 하나의 선으로 연결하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. 규칙을 알아볼까요? 비어있는 모든 칸을 꼭 지나가야 합니다. 대각선으로는 움직일 수 없고요. 가로 또는 세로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다른 몬스터의 길과 겹치면 안 됩니다. 그럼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? 우선 빨간색 몬스터의 길을 연결해 볼게요. 가장 짧게 연결하는 방법이 있고요. 조금 더 길게 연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럼 남은 길은 모두 초록색이 지나가야겠죠. 그럼 왼쪽은 초록색이 좀 더 길게 지나갈 거고요. 두 번째 방법은 초록색이 길을 짧게 지나가는 방법이 있겠네요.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? 반드시 먼저 지나가야 하는 길을 찾습니다. 그건 바로 파란색 몬스터의 길인데요. 파란색 집과 몬스터가 연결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파란 집에서 위 방향으로 길을 가야 합니다. 그럼 남은 길을 파란색 몬스터와 가장 짧게 연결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연결을 할 수 있겠죠? 남은 길에서 빨간색 몬스터의 길을 짧게 한번 움직여 볼게요. 그럼 비어있는 칸들은 모두 초록색 몬스터와 노란색 몬스터가 모든 길을 지나가며 갈 수 있도록 연결을 합니다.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까와 마찬가지로 파란색 길에서는 맨 위에 있는 줄까지 위로 꼭 올라가야 합니다. 그럼 아까 전에는 짧은 길로 파란 몬스터를 연결을 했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긴 길을 지나가며 파란 몬스터와 연결을 해볼게요. 그럼 초록색 몬스터는 짧은 길로 연결을 할 수밖에 없고요. 빨간 몬스터를 이번에도 가장 짧게 연결은 할 수 있지만 아까와 다른 방법을 택하기 위해 일부러 좀 더 긴 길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. 그럼 남은 길을 노란색 길이 연결이 될 수 있다면 아까와 또 다른 방법이 되겠죠? 그럼 문제를 해결하러 가볼까요?